예를 들어서 삼십억짜리 주택을 그, 그 전에 샀다고 할게요. 삼십억 마르크를. 자기 돈 십억 마르크 넣고 이십억 마르크를 은행에서 빌린 거잖아요. 이십억 마르크가 이 원이 돼버렸어요. 이 사람은 즉 삼분의 일로 부동산을 산 거예요. 그에 더해서 인플레이션이 오면은 본질 가치는 살아남아요. 어떤 일이 발생하면 월세가 대폭등해요, 그때. 그러니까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삼분의 일 디스카운트된 가격에 산 데다가 월세 폭등까지 그 득을 본 거예요. 그래서 최종 위너는 그때 부동산이었어요. 이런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우리나라에 오지는 않을 거예요. 다만 인플레이션이 왔을 때 부동산 헤지는 그거는 그냥 명백해요. 너무나 명백해요.
우리나라는 그런 하이퍼 인플레이션은 그래도 안 올 거라고 예상하시잖아요.
아, 그럼요. 음, 음, 예.
혹시 그 이유가 어떤 것 때문인지.
아, 아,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사실은 그래도 우리나라가 되게 강한 나라고, 제가 봤을 때는 한국은행이라든지 이런 데가 지금 경기 조절 되게 잘해왔어요, 여태까지. 그래서 당시랑 굉장히 다르다. 일 차 대전 이후에 바이마르 공화국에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독일 국채를 막 발행을 했어요. 그 다음에 야, 우리가 이 돈 갚기 싫으니까 약간의 인플레이션 올리자는 게 그들의 정책의 목적이기도 했어요. 근데 그 다음에 이게 너무너무 순식간에 자기들이 생각했던 범위 밖으로 가버리니까 나라가 거의 망해버린 거예요. 근데 지금 우리는 그 정도 나라는 아니고 굉장히 경제 운영 잘해요. 특히 한국은행이 제가 봤을 때는. 예. 거기까지는 안 갑니다. 절대로. 예. 인플레이션은 오는데 하이퍼 인플레이션 아니에요. <laughs>
앞으로 서울과 외곽 지역 양극화는 더 심해질 것 같은데 같은 서울 지역 안에서도 이 차이가 더 뚜렷해질까요?
어, 그 아마 그 가능성이 좀 높아요. 그러니까 이게 아까 저는 책에서 이제 슈퍼스타 단지가 출연을 했다고 한 건데, 저희 연구실에서 뭘 했냐면은 서울시 전역에 있는 아파트들 다 가격을 추정을 해요. 머신러닝으로, 에이아이로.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단지별로 평균 가격을 낸 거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상위 일 퍼센트의 그래프는 얘예요. 상위 일 퍼센트. 상위 일 퍼센트가 지금 이런 식으로 가격이 흘러요. 그리고 이게 지금 서울시 중위값이에요. 중위값. 중간에 있는 가격대. 이 가격대의 격차를 보면은 한 이천십팔 년? 그 전만 하더라도 상위 일 퍼센트 가격이 한 이십억 언저리였어요. 그런데 지금 상위 일 퍼센트가 얼마가 됐냐면 거의 육십억이 됐어요. 그리고 그때 한 중간 가격대가 한 육억 정도가 됐어요. 그럼 여기서의 차이가 대략 한, 한 십오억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죠? 그럼 지금 차이가 얼마가 됐냐면은 한 지금 차이가 사십오억으로 벌어졌어요.